자, 이 학년 삼십사 번. Financial markets do more than take capital from the rich and lend it to everyone else. 자, financial 하면 재정상의라는, 재정상의 자금의라는 형용사야. 즉 재정 마켓은, 즉 자본시장은 자본시장은 do 한대, more than 뭐뭐 이상을 한대. 뭐 이상? Take capital, capital 자본을 가져오는 거. 누구? From the rich 부유한 사람들부터 자본을 가져와서 lend it 그 capital 자본을 to everyone else 누군가에게 뭐 lend 빌려주는 것 이상을 한대. 즉 돈 빌려와가지고 딴 사람들한테, 평범한 서민들한테 빌려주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한다는 뜻이야. 일단 어법 한번 보자. Finance가 재정 자본이라는 명사대 financial 해서 재정상의 자본의라는 형용사 되는 거. 마켓 시장인 거 알 테고, 자, take capital, capital이 자본, 수도 또는 대문자라는 뜻도 있어. 자본을 가져오는 거야. From the rich 부유한 사람들로부터 자본을 가져와서 and lend it 그것이 뭘까? 앞에 나온 capital 자본 단수를 받아줬기 때문에 it 해줬겠지, 그치? 만약에 capitals 하면 여기 it이 아니라 뭐 써야 될까? 복수니까 them이라고 하면 되겠지, 그치? 즉 모든 사람에게 빌려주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한다는 뜻이야. 자, 그러면 일단 아, 여기 하나 냈다. The rich야. 우리 the rich 하면 뭐지? The rich 하면 뭘까? 그 크게 부정 부정 부사 부자 부자 들 해야 되겠지. 우리 중학교 때 보니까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 무슨 취급? 복수 명사 취급해준다고 했었었지. The 플러스 형용사 하면 복수 명사. 아, 왜 전에 선생님이 장난 한번 했었잖아. 뭐 the handsome 하면 우리, 그치? 잘생긴 사람 들. 다음, they enable each of us to smooth consumption over our lifetime. 일단 여기까지. 그들은 그들은 enable A to B, A가 B 할 수 있게 해주다라는 뜻이야. 우리 각각이 smooth, smooth 하면 여기서 이렇게 드라고 해. smooth 하면 안 돼, 얘들아. 발음이 드 발음이야. smooth 부드러운이라는 뜻도 있고 제거하다, 원활하게 하다라는 동사, 부드럽게 해준다는 동사. 여기서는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준대. 뭐를? consumption 소비를. 뭐에 대한? over our lifetime 우리 인생에 걸쳐서 우리 삶에서 소비를 부드럽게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대. 뭐가? 뭐가? Financial market이 그들이 뭐 markets니까 they가 돼야 되겠지, 그렇지? 즉 자본시장이 자본시장이 우리 각각이 우리 생애에 걸쳐서 소비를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뜻이야. Enable A to B. 자, consumption 하면은 원래 consume, C O N S U M E 소비하다라는 동사지. 자, 명사 되면서 P 붙고 T I O N 붙는 거 주의하고 smooth 해서 얘 동사로 쓰이는 거 같이 알아둬. 자, comma which 그리고 그것은 which, which is a fancy way of saying that we don't have to spend income at the same time we earn it.
자, 그리고 그것은 fancy, 멋진 방법이래. that절이라고 말하는 멋진 방법이래. Saying that 했으니까 일단 문법 하면서 설명하자. 뭐라고 얘기해? We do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어. Don't need to, need not to 바꿔 써도 되겠지? 자, 우리는 spend income, income 수입이란 뜻이야. 수입을 쓸 필요가 없어. At the same time, 동시에 we earn it, 우리가 버는 동시에 우리의 수입을 쓸 필요가 없다는 없다는 것을 말하는 멋진 방법이다라는 뜻이야. 즉 우리 자본시장이 뭐야? 대부업, 은행 이런 게 자본시장을 말하는 거겠지, 그치? 자, 뭔 얘기야? 컴마 which 그리고 그것은 했어. 우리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 나오면 어법 문제, 수일치 문제 주의 하나 해야 됐었지, 그치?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면 무조건 단수 취급. 한 단어를 받아주면 뭐 얘가 단수면 단수, 복수면 복수 취급해주는 거야. 즉 뭐야? 우리가 우리 생애 전반에 생애 전반에 걸쳐서 소비하는 것을 원활하게 해준다. 즉 원활하게 해주는 것이 멋진 방법이래. 우리가 버는 동시에 쓸 필요가 쓸 필요가 없어지도록 해주는 멋진 방법이라는 얘기겠지. 그래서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게 여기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which가 되기 때문에 무슨 취급해줬어? 단수 취급해준 거 주의하고. 자, 또 한 가지 saying that, that절을 말하는 방법이래. 자, that절이 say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야. 즉 뭐? 명사절을 이끌었으니까 접속사 that이겠지. 뒤에 완전 불완전? 그렇죠. 우리가 spend 쓴대, 수입을 쓴대. 완전한 삼형식 문장이라 여기에 뭐 what이나 which 같은 거 쓰면 틀린 거 이제 쉽게 알 수 있을 거야. 자, 또 주의할 거 at the same time 동시에 라는 뜻인데 at a time 아마 한 번에 라는 뜻이야. 이 알약 한 번에 두 알씩 드세요 할 때 그럴 때 쓰는 거. 자, 또 한 가지 we earn it 우리가 그것을 번데 그것이 받아주는 게 뭘까? income이 되겠지. income 수입. Income도 수입이고 또 한 가지는 revenue, R E V E N U E, revenue 얘도 수입이라는 뜻인데 보통은 세입이라고 해. 세입. 그냥 막 쓰기도 해. 막 쓰기도 해. 세입이 뭐지? 국가 단위에서의 세금 수입을 세입이라고 하지, 그치? 자, 그래서 revenue 써도 되고 income 써도 돼. 대신 구분은 조금 해야 돼, 나중에. 자, 그럼 incomes 하면 we earn it이 아니라 we earn them이라고 하면 되겠지, 그치? 뭔 얘기야? 우리 실질적으로 보통 카드 많이 사용하잖아, 그치? 다음 달에 카드가 뭐야? 다음 달에 원래 우리 돈 벌어서 그걸로 써야 되는데, 아, 우리 이번 달에, 이번 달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쓸 카드로 미리 쓸게요. 그거 빚이야, 얘들아. 빚이야. 대출로 잡혀. 그거를 미리 쓰고 월급 나오면, 아, 지난달에 카드 쓴 거 매달 며칠 날 낼게요 하고 미리 땡겨 쓴 거야, 그치? 그러면 실질적으로 너네도 마찬가지고 선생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아, 월급 백만 원 들어왔어. 카드값 나가면 얼마 남겠어? 한 오만 원, 십만 원 남을 거야. 그럼 실수령액이 한 오만 원밖에 안 되겠지.
<coughs> 자, 그것처럼 버는 동시에 쓸 필요가 없어지는 멋진 방법이 뭐야? 멋진 방법의 역할을 뭐 재정시장, 자본시장이 해준다는 얘기야. 다음, Shakespeare may have admonished us to be neither borrowers nor lender, borrowers nor lender. 자, admonish 하면은 권고하다, 충고하다라는 뜻이야. advise랑 똑같은 뜻이야. 우리 A D V I C E 하면 조언, 충고라는 명사고 S E 하면 조언하다, 충고하다 동사였었지, 그치? 자, 여기 advice, advise로 바꿨어도 된다는 얘기야. 셰익스피어는 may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모른대. may have pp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must have pp 뭐뭐 했음이 틀림없다. 알지, 그치? 자, 우리에게 충고했을지 몰라. 뭐 하도록? To be neither B. 여기서 B가 되다라는 뜻이야. Neither A nor B. A, B 둘 다 아니다라는 뜻이겠지, 그치? 즉, borrower. borrow가 뭐지? 빌려 오는 거고 lend가 빌려 주는 거지, 그치? 즉, 돈 빌리는 사람이나 돈 빌려 주는 사람 둘 다 되지 말라고 우리에게 충고할지도 모른다라는 뜻이야. 자, neither A nor B 둘 다. 자, 둘 다 안 되는 것 이중부정. 자, 셰익스피어가 admonish 충고한데 우리를 충고하는 거야. 우리가 to be 되지 말라고. 목적격 보어야. 완전한 오형식 문장. 자, the fact is that 그 사실은 that절이다. 자, 뭐 most of us 우리 중 대부분이 will be both at some point. will be 될 거래. both 둘 다가 될 거래. At some point 어떤 지점에서는, 인생의 미래 어떤 지점에서는 그 둘 다가 될 거래. 둘 다가 뭘 가리키는 게 뭘까? 빌려오는 사람, 돈 채무자나 채권자 둘 다 말하는 거겠지, 그치? 둘 다가 인생 어느 시점에는 우리 둘 다가 될지도 몰라. 돈 없으면 빌릴 수도 있고 있으면 빌려줄 수도 있다는 뜻이겠지, 그치? 우리나라 속담에서도 뭐 앉아서 빌려주고 서서 받는다고 얘기했잖아, 그치? 빌려주고 빌려오고 하면 서로 머리 아파. 친구끼리는 머리 하면 안 돼. 자, both가 가리키는 거 이거 둘 다를 받아주는 거야. 다음, if we live in an agrarian society, we would have to eat our crops reasonably soon after the harvest or find some way to store them. 일단 여기까지. 자, if 만약에 뭐 한다면 우리가 agrarian, agrarian 하면은 토지의란 뜻이야. 우리 agriculture가 농업이어, 농업이었었지, 그치? agrarian이야, 농업의 어 agr, agrarian, agrarian, 농업의 사회, 즉 농업 사회에 살았다면 우리는 would have to, have to 뭐뭐 했어야 했대, 먹어야만 했대. 우리의 곡식을 reasonably 합리적으로 먹어야 됐대. Soon after the harvest, 수확, 수확하다, 수확한 직후에, 곧 후에니까 수확한 직후에 합리적으로 먹어야 됐대. 지금 우리 수확했다고 배 터지게 먹고 하면 나중에 삼, 사, 오월 되면 어떻게? 먹을 거 없어서 굶어 죽겠지, 그치? 또는 have to eat, have to find 이어지는 거야. Find some way to store them. 그것들을 저장할 방법을 찾아야만 했을 거래. 자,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게 뭘까? Crops, 곡식들을 저장하는 거겠지, 그치? 자, 일단 어법 한번 보자. If 나오고 뒤에 뭐 나왔어?
과거 나왔지, 그치? 그리고 뒤에 조동사 과거, 동사 원형 나왔지? 가정법 과거야. 현재 사실의 반대를 나타내는 거. 선생님들이 요런 데보다는 여기 뒤에 would 같은 거 조동사 빼버리고 이런 뭐 had 이런 식으로 바꿔놓고 어법상 틀린 거 찾아라 하는 식으로 종종 나오니까 알아는 둬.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질문하자. 우리 좀 전에 시작하기 전에 했었지? 우리 if 가정법에서 if가 생략되면 도치된다고 배웠었어. 그치? 여기서 if 생략할 수 있니 없니? if절에 뭐 있을 때만 생략된다고? were나 had나 should가 있을 때만 생략된다고 했었지. 여기 없으니까 가정법 과거라도 얘 생략하면 안 되는 거야. were, had, should가 있을 때만. 다음 reason 나온 김에 reason은 이유라는 뜻도 있고 이성이라는 뜻도 있고 또 한 가지 동사로 추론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여, 얘들아. 지난번에 어법 문제로 reason이 동사로 쓰이는 거 모르는 애들 다 틀릴 수밖에 없는 문제가 한번 나왔었어. 앞에다가 뭐 형용사 부사 써가지고. <clears throat> 자, 다음 financial market, 재정시장은, 자본시장은 are a more sophisticated way of managing the harvest. 자본시장이란 건 더 세련된, sophisticated, 세련된, 정교한이란 뜻이야. 더 정교한 방식의 managing the harvest. 뭐야? manage 관리하다는 뜻이지. harvest 수확을 관리하는 굉장히 더 정교한 방법이다라는 뜻이야. 우리가 돈 벌어서 어떻게 장롱 밑에 숨겨두고 할 수도 없고 벌었다고 다 쓸 수도 없지, 그치? 없다고 굶어 죽을 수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좀 더 smooth, 원활하게 유연하게 해주는 방법이 자본시장의 역할이라는 얘기가 나왔었지, 그치? 자, 다음 넘어가서 sophisticated 세련된 이란 수동의 뜻이니까 ed 붙은 거 주의해. 자, we can spend income now. 우리는 지금 현재 돈을 수입을 다 쓸 수도 있대. 어떤 돈? That we have not yet earned. 우리는 yet 여기서 not의 뜻이 아니라 아직이란 뜻이야. 우리가 아직 벌지 못한 수입을 지금 쓸 수 있대. 카드로. <laughs> 카드로. 자, as by borrowing for colleague or home. 자, as 뭐뭐처럼 by 뭐뭐하로서, 즉 동료나 집에서 집을 집에서 borrowing 뭐야? 빌려오는 것처럼 아직 벌지 못한 수입을 지금 쓸 수 있다는 뜻이야. 자, 우리가 벌었대. 뭐를? 목적어 빠졌지, 그치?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라 생략해도 돼. 자, 주의할 건 여기서는 뭐 주격 관계대명사 아니라서 상관없지만은 자, 나 대신 now를 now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건너뛰어서 income 같은 거 꾸며주는 거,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주의는 해야 돼. 우리가 알지 아, 아직 벌지 못한 수입이야. 자, 주의할 건 now가 나와가지고 조금은 헷갈릴 거야. 자, 여기서 that절이 income을 꾸며줬는데 now that 얘는 왜냐하면 뭐뭐이니까 because랑 똑같이 because랑 똑같은 뜻으로 쓰여. now that이 따로 쓰이면. 근데 여기서는 뭐야? 지금 현재 수입이야. 그치? 현재 현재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야.
여기선 now that이 뭐뭐이니까 요거 아니야. 선생님 혹시 헷갈릴까봐 미리 써놓은 거야. 나중에 now that 뭐뭐이니까, 왜냐하면 뭐뭐이니까 라는 뜻으로 쓰니까 알아만 둬. 자, 지금 쓸 수 있대. 또는 we can earn income. 우리는 수입을 벌어들일 수 있대. Now 지금. 그리고 spend it later. 나중에 쓸 수도 있대. 여기서 마찬가지로 it이 income 단수 받아서 it 됐겠지. Incomes 하면 it이 아니라 it이 아니라 them이 되겠지. 대명사 문제. As 뭐처럼 by saving for retirement. 자, 은퇴를 위해 저금하는 것처럼. 자, ment 빼면 뭘까? retire 은퇴하다, 퇴직하다라는 뭐 동사 되는 거 알아둬. The important point is that 중요한 점은 that절이다 라는 뜻이야. That절이다 뭐뭐이다 했으니까 뒤에가 보어 역할하는 명사절이지, 그치? 그럼 뒤에가 완전 불완전?
완전.
완전하겠지? Earning income, 즉 뭐야? 수입을 벌어들이는 것은 has been divorced from spending it. 자, divorce 이혼, 이혼하다. 자, 이혼 말고도 분리하다, separate로 바꿨어도 돼. 즉 수입을 벌어오는 것은 have, have, have been pp 현재 완료 수동태지, 그치? 자, 분리되어 왔어. From spending it 그것을 벌어 쓰는 것과 그것을 벌어 들어오는 것이 분리되었다는 게 포인트, 요점이다라는 뜻이야. 옛날에는 벌어야지만 쓸 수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도 쓰고 하겠지, 그치? 자, 그리고 쉼표 ing allowing us much more flexibility in life. 자, allowing 나왔어. 이것도 어법 문제 자주 나온다고 했었지? ing로 시작해. 동명사 주어일 수도 있고 분사 구문일 수도 있겠지, 그치? 뒤에 동사 있니 없니? 동사가 없다는 건 분사구문인 거 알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럼 그리고 그것은 allow 허락해준대. 우리를 허락해준, 우리에게 허락해준대. 뭐를? 훨씬 더 많은 유연성을, 인생에서 훨씬 더 많은 유연성을 허락해줄 거란 뜻이야. Flex가 뭐였지? Flex 구부리다라는 뜻이지. Flexible 하면 유연한이라는 뜻이야. 근데 선생님은 그 왜 flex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래퍼들이 막 금목걸이 막 현금 다발 이만한 거 나와가지고 이렇게 flex 하는 거 사진 올리는 거 봤지, 그치? 나는 몰라.
구부리다 말고 다른 뜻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 찾아봤는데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나중에 돈 지금 벌어 지금 많이 펑펑 쓰면 나중에 허리 굽어서 폐지 주우러 다녀서 flex <laughs> 허리 굽다. 아니, 뭐 설마 그건 아니겠지, 그지? 자, 다음. 자, flex 구부리다, flexible 유연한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ability에서 명사형 유연성. We can ignore the complexity of financial market. 우리는 재정시장, 자본시장의 complex, complexity, 복잡성을 ignore 무시할 수 있다. 자, ignore 무시하다, 무지하다. 명사형 ignorance 되는 거. 다음 financial market 자본시장은 can regulate 규제할 수 있대. Our impulses 충동을. impulse I M P U L S E 충동이란 뜻이야. impulsive 충동적인 형용사 같이 알아둬.
We sell our crops. 우리는 우리의 곡식을 판대. As soon as 뭐 하자마자 we harvest them. 우리가 그들을 곡식을 수확하자마자. Managing working hours. 자, 주어로 쓰인 거야. 근무 시간을 관리하는 것은 has become easier. 훨씬 더 쉽게 됐대. Than ever. 지금까지보다 훨씬 더 쉽게 됐다. 전혀 나오지도 않았었지. 그치?